조직적 과제는 산별노조로서의 단일한 체계와 조직 강화, 확대입니다. 노동자적인 관점을 갖는 다양한 교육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한 교육을 위해 우리 노조는 교육연수원을 중심으로 체계를 구축하려고 합니다. 산별교섭의 기본 방향은 교섭 기본 틀을 확보하고 단결과 평등, 연대를 강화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중앙교섭과 지부집단교섭을 확대 강화하고 산별교섭 발전 방안을 마련해 교섭체계 정비에 나서야 합니다. 또한 산별고용 과제로 비정규직 정규직화 쟁취, 질 좋은 일자리 확대, 고용 안정이 필요하며 산별 임금체계 마련과 임금 격차 해소, 노동 중심의 산업전환 쟁취와 산별교섭 제도화 등이 중대한 과제입니다. 기후위기에 대응하고 재벌 중심 독점 체제와 불평등을 타파해야 합니다. 지역사회 연대와 사회적 연대를 확장하고 정치 세력화, 자주평화통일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노조는 언제나 노동자의 권리를 쟁취하고 사회 변화를 위한 투쟁에 앞장설 것입니다. 우리 노조는 산별노조 완성을 향해 노동자의 눈으로 세상을 보며 단결과 연대를 통한 사회 변혁으로 나아갈 것입니다.